봄 날씨예요, 봄 날씨. 오늘은 친구 집에 놀러 갑니다. 친구 집이 다운타운이라서 오랜만에 오빠랑 SkyTrain 타고 가요. 짜잔. 음, 사람 많다 오늘. 뭔들 왔다. <laughs> 지금 다운타운 왔더니 정신없다. 사람 많고. 그렇지.
어, 맛있어 보인다.
아 저거다. 졸리비.
졸리비?
필리핀 음식점.
아,
아직도 저렇게 줄 서 있네.
그렇네.
와.
그래도 양쪽으로 좀 먹네.
시작.
준비 준비 시작. 어 근데 그림 너무 잘 그리셔가지고.
손가락.
맞아. 이거 진짜 불리하다,
등대.
아 그러네.
아 대관람차.
아!
롤레 롤레.
대관람차.
대관람차.
아.
아! 와.
자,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뭐죠 이게?
몬스터 펑키 펑키.
몬 몬스터 주식회사 몬스터. 어?
아, 몬스
네. 파란색 파란색.
파랑색으로 해야 돼?
아 뒤에 뭐 뒤에 뭐 있어?
Person, place, animal. Person, place, animal.
시작.
뭐야? 펭귄. 원- 원숭이.
원숭이, 고릴라, 킹콩.
손오공.
고릴라.
와!
고릴라! 고릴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여보 뭐야?
어디가 고릴라지? 어, 어디
고릴라!
머, 머리를 저기요, 저기요, 머리 그리신 거예요?
어디? 어디가 이거야?
아니
어, 난 주둥이가 어디 있어?
고릴라.
아, 이 사람 너무 잘하는데?
아니 그 우리가 아
마스터 대결? 아, 아니다.
우리가 이겼지롱.
아니 그 다트를 저 다트처럼 그렸네.
어 근데 진짜 잘 그렸다.
난 다트를
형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도 안 쉬고 지금 여기까지 온 거야.
이거 뭐게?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이게
전혀 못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 맞췄어. 맞췄어요. 아니 여기 팀 절대 못 맞춰.
와, 이걸 어떻게 다 맞추냐고.
캡틴 마블이야.
와, 뭐야.
아니 내가 먼저 원더우먼 했다 형이 아니라 형 캡틴 마블.
와, 장난 아니네.
아 좋아 좋아.
사진인 줄.
수술.
마, 마사지.
마사지. 오! 오!
와, 야, 와, 씨.
요! 1, 2, 3, 4, 5, 6.
3, 4, 아! 이거, 이거 빨리.
시작.
집. 집.
사람인데.
청와대? 데바프?
사람인데 저거.
서울?
강아지, 멍멍. 우르르. 폭탄.
왔다 왔다 왔다.
노인과 바다.
어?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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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어, 어,
저 저 저 템플 템플.
아, 절.
이게 이거 용. 아니.
동욱이랑 형이랑 저랑 보자마자 물건.
아. 시작.
당구.
지구.
공? 축구공?
아, 골프! 골프! 아, 아니야?
축구.
탁구!
슛! 핸드볼!
pendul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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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dulum.
핸드볼!
배구!
핸드볼.
아닌데?
페널티킥, 프리킥, 축구, 공, 공.
포켓볼? 사구?
슈팅, 슈팅.
하키!
가발 가발.
야구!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크리켓.
이게 뭐지?
뭐지?
아!
여기?
리듬 체, 체조!
가발.
아닌데? 곤봉!
테니스?
자신 있는데 못 맞출 때가 있는데.
막상막하야, 막상막하.
아 이게
오브젝트.
준비 시작. 자석.
어!
아! 아!
아이 형, 뭔데 계속 이러고 있어요. 여기 왜 여길 봐요?
아니 근데 똑같아 똑같아.
근데 왜 여길 보고 맞추냐고 여길 보고 맞춰야지.
근데 봐봐.
아니 내가 이거 보는 것 같아.
똑같아 똑같아.
이기면 끝?
어.
야 결국에는 결승전까지 오네요.
자 그러면은 자 그다음 판 누군가요?
진짜 아 내 차례야.
아 이거 진짜 와.
이야, 씨. 이겼다.
너무 잘 그렸다 근데.
진짜 이게 대박이다.
아 이거 나는
포즈가 이거 이거 있잖아.
아 맞네. 염소하지 않겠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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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러네. 되는데 귀여우니까 이제 막 태어났을 때부터 아마 여기 메이플 시럽 있어.
와우.
어, 여기. 아 이게 마켓 그거구나.
빵.
이거 크로와상 그 생지로 크로플.
크로플이죠 크로플. 이거 진짜 맛있다.
네, 진짜 맛있어요. 저 이거 그냥 한번 시켰다가 이거 여기만 시켰어요.
우와.
와 이 치킨도
어, 조커.
원하는 거 달라고 할 수. 어 원하는 거 달라.
어, 원하는 거.
싫어 미쳤어요.
없으면 대답했어요?
어, 없나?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없으면 못 주는 거 끝. 턴 끝이야.
어.
없습니다. 어 나도 입고 싶다. 주고 싶다. 아우 주고 싶다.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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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써 빨리.
와, 뭐야? 이런 게 있네? 와우. 짜라라라란 딴. 야오.
어, 그거 이삭 토스트.
아, 그래요?
아. 와, 20% 할인해, 둘 다.
이거 다 20% 할인인데 이거 다 사야 될 것 같아.
어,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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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자랄 것 같긴 한데.
다.
라면 사야 되겠다. 그쵸?
아니야, 에.
김밥 이런 거 없네?
짜, 짜파게티, 이런 거.
그런 그런 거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살까요?
맛있겠다.
여기 있는 거 다 살까 그냥?
<laughs> 틈날 때마다 치킨. <laughs> 8시 40.
이거 이렇게 와.
우와, 진짜 많다. 2차.
잘 먹겠습니다.
안에서. 이게 마법이야?
우와,
우와.
이게 마법?
멋있다. 어.
아, 너무 싫어.
우와, 빠르다. 어. 여튼 전 부사관입니다.
저 알랑방구가 언제까지 갈지.
<laughs>
이런 거에 속진 않겠.
그러니까 민성 씨 쏠게요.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당했다.
게임을 위해.
아.
재미를 위해. 광, 광역 어그로를 지금 여보세요.
왜 가만히 있어요? 누가
아, 전 아니거든요. 아, 전 아니에요.
아 진짜 아니야?
네, 저.
카복이랑 나.
아이.
어, 쌍무지개.
어디? 어, 진짜 쌍무지개네? 아하하하. 따란, 따란, 따단, 따라, 따란. 왕. 오빠가 시장 케이크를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친구한테 요청했더니 이렇게 딱 만들어줬어요. 이거 옆에 이런 거 되게 신기하다. 그치? 와우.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여보의 세 번째 결혼기념일 축하합니다.
왜?
와.
자, 볼 기회를 줄게요.
음.
음. 으.
어, 그 노란 거 뭐야?
이거 후르츠. 옛날 케이크.
그래, 이런, 이런 옛날 케이크 먹고 싶었어.
오. 한번 먹어봐, 어떤지.
음, 그래.
이거야?
음, 딱 요 맛이다.
그래?
음, 음,
다행. 다행이다. 드디어 찾았네.
음, 음. 너무 상큼한데?
그래?
음.
먹어봐야지.
오, 지금 저녁 8시인데 저 꼬집에 사람이 많아요. 그리고 저기 아리수 가려고 나왔어요. 아리수에 돼지갈비 먹으러 왔지요. <laughs> 가격이 비싸요. 형갈비, 갈비 비빔밥. 오. 음, 맛있다.
뭔데?
아니, 너무 열심히 먹으니까 <laughs> 저희 깨끗하게 다 먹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아리수는 진짜 고기 맛있어. 헤이즈다. 헤이즈 노래 좋아.